배출한 나라인데
밀리지 않고 국정교과서를 저지해내고
이번에 박근혜 정부가 강행하는 국정교과서 철회에 시민 여러분의 지지와 동참을 호소해드리기 위해 찾아뵙습니다. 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좋은 오후 되시기 바랍니다.
마음대로 바꿀 수는 없습니다. 역사교과서 국정화 반대 1천만 국민 서명 받고 있습니다. 바쁘시더라도 1분만 시간을 내서 이 정부 여당은 지금 이념 갈등을 조장하고 국민을 분열시키면서까지 교과서 국정화에 몰두하고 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과 김무성 대표는 대한민국 역사학자 90%가 좌파라고 합니다. 우리 부천시민 여러분, 그 말에 동의하실 수 있습니까?
아닙니다.
대한민국의 90%가 틀렸다고 부정하고 불온시한다면 그렇게 주장하는 자신들의 정체는 무엇입니까? 극단파 아닙니까? 그야말로? 동의하십니까?
네.
박근혜 대통령과 김무성 대표는 대한민국 모든 권민정 교과서들이 좌편향돼서 김일성 주체사상을 우리 아이들에게 가르친다고 합니다. 여러분, 그게 사실입니까?
아닙니다.
만약에 그것이 사실이라면 그 책임이 누구에게 있습니까? 지금 권민정 교과서들요, 이명박 정부 때 집필 기준 만들고 박근혜 정부가 권민정에서 합격시켜준 그런 교과서입니다. 박근혜 정부가 일선학교에 배포해서 교육하게 한 교과서입니다. 이명박 정부 5년, 박근혜 정부 3년, 지금 새누리당 정권 8년 계속되고 있는데 학교 현장에서 아이들에게 김일성 주체사상을 가르쳐왔다면 그것은 누구 책임입니까? 그야말로 박근혜 정부가 책임지고 물러나야 할 일 아닙니까? 만약에 우리 교과서 내용이 그렇다면 그 교과서 만든 사람들 국가보안법 위반으로 처벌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그런 교과서들을 허용해준, 합격시켜준 대한민국의 교육부 장관부터 포함해서 국가보안법으로 구속 처벌돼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동의하십니까?
네.
박근혜 대통령과 김무성 대표는 대한민국 우리 권민정 교과서들이 다 좌편향돼 가지고 유관순 열사 교과서에서 가르치지 않고 6.25 전쟁은 남북 공동책임인 것처럼 해서 마치 남침이 아닌 것처럼 하고 대한민국의 정통성을 부정한다고 했어요. 여러분, 와서 보십시오. 직접 우리 권민정 교과서들 직접 한번 읽어보십시오. 6.25 전쟁요, 남침이라고 분명히 적어놓고 있고, 심지어 6월 22일 6.25 전쟁 3일 전에 북한이 내린 전투명령까지 기술하고 있습니다. 유관순 열사 다루지 않은 역사교과서 한 권도 없습니다. 대한민국의 정통성을 부정하는 것이 아니라 친일과 독재를 부정하는 것입니다. 직접 와서 보십시오. 또요, 박근혜 대통령과 김무성 대표는 아직 역사 국정교과서를 집필도 안 했는데 왜 그걸 가지고 친일을 미화하니 독재를 미화하니 하느냐, 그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똥인지 된장인지 먹어봐야 알겠습니까? 와서 보십시오. 과거의 국정교과서들, 지금 초등학교 사회과 국정교과서, 그리고 지난번에 대한민국 정부가 무리하게 권민정 통과시켜서 국정교과서처럼 많은 학교에 배포하려고 했던 교학사 교과서 읽어보십시오. 또요, 박근혜 대통령이 출판기념회에 참석해서 이거야말로 올바른 역사교육이다 라고 극찬했던 뉴라이트 역사포럼이 만든 대안교과서 한번 읽어보십시오. 그것이 바로 박근혜 정부가 만들려는 국정교과서의 표본입니다. 그 교과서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일제 식민지 지배, 대한민국을 근대화시킨 것이라고 미화합니다. 친일과 독재 정당화하고 있지 않습니까? 5.16 군사 쿠데타는 혁명으로 기술되어 있습니다. 유신은 나라를 구한 것이고요. 위안부들은 일본 군대를 따라다녔고 돈을 벌겠다는 게임에 빠져서 자발적으로 한 것처럼 그렇게 적어놓고 있지 않습니까? 직접 와서 보십시오. 그래서 우리 당은 우리 국민들께서 직접 와서 우리 권민정 교과서들 그리고 과거의 국정교과서, 대안교과서, 교학사 교과서 직접 다 읽어보시고 비교하시고 판단하시라고 역사교과서 진실과 거짓 체험관을 열었습니다. 서울 종로에 있습니다. 우리 부천 시민들 너무 멀어서 가서 보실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당은요, 오늘 버스로 이동식 체험관 만들어서 전국을 순회하기로 했습니다. 와서 보시면 됩니다. 우리 당은 우리 국민들과 함께, 부천 시민들과 함께 끝까지 역사 국정교과서 저지하겠습니다.
교학사 교과서를 집필한 권희영, 이명희 교수 등의 교학사 교과서 집필진 교수들, 뉴라이트 계열의 학자들이었습니다. 그 학자들의 강의를 들으면서 역사 전쟁을 선포했고, 그리고 100명 이상의 새누리당 의원들이 그 강의를 들으면서 이 교과서 전쟁을 여기까지 끌고 왔습니다. 교과서가 좌편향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교과서, 좌편향된 교과서를 바로잡기 위해서 국정교과서로 갈 수밖에 없다고 합니다. 그 말이 사실이라면 우리 학생들이 배우는 교과서가 다 좌편향되어 있고 김일성을 찬양하는 교과서로 배우고 있다면 그런 교과서로 배우면 안 되죠. 고쳐야 되겠죠. 바로 잡아야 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말이 사실인지 아닌지 부천 시민 여러분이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제가 들고 있는 판넬에 보면 먼저 이 교과서를 국정화하기 위해서 새누리당이 제일 먼저 내걸었던 우리 아이들이 김일성의 주체 사상을 배우고 있습니다 라는 빨간 프랭카드를 전국에 굉장히 많이 한 4만 장 이상 걸었는데요. 우리 아이들이 교과서에서 정말 김일성 주체 사상을 어떻게 배우고 있는지를 이 판넬을 통해서 보여드리려고 가지고 왔습니다. 교과서에 김일성 주체 사상에 대해서 가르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북한 학계에서 뭐라고 얘기하는지, 그리고 그것의 문제점이 뭔지, 그것이 어떻게 이용되고 있는지 그렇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렇게 가르치도록 교과서에 나와 있습니다. 김무성 대표가 북한 주민들이 만경대를 참관하는 이런 일들을 하고 있다고 사진을 막 흔들었습니다. 그 사진 여기 가지고 왔습니다. 이 사진 옆에 교과서의 바로 옆에 페이지에 뭐라고 되어 있느냐면 북한의 나라 이름이 국호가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이다. 그런데 그 나라 민주주의 아니다. 1인 지배체제이고 3대 세습을 하고 있다. 존중받아야 할 인민은 굶주림에 시달리고 있고 국경을 넘고 있다. 왜 이렇게 되었을까라고 바로 여기 이것 좀 들어주세요. 김경혜님.
지금 제가 말씀드린 게 여기 요 페이지입니다. 이렇게 나와 있고 개인 숭배가 강화되면서 이렇게 만경대를 참관하도록 이렇게 하고 있다라고 사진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이걸 그냥 보면 됩니다. 김무성 대표가 거짓말하고 있는 겁니다. 두 번째, 6.25의 책임이 남북 모두에 있는 것처럼 기술하고 있다고 그랬어요. 지금 8종의 한국사 교과서 모두를 보면 6.25의 책임은 북한의 남침으로 인해서 비롯된 거다라는 게 명확하게 다 기술되어 있어요. 그냥 교과서 펴보면 알 수 있어요. 이거는 누가 속일 수도 없고 속일 수도 없는 교과서, 지금 있는 교과서 그대로니까 보면 됩니다. 6.25의 책임이 분명히 북한에 있다고 되어 있고, 심지어는 좀 전에 대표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6월 22일 날 만들어진 전투명령까지, 그래서 어느 부대가 어디로 가면 적 몇 사단이 기다리고 있고, 포격은 15분간 집중 포격으로 하고 그 다음에 15분은 어떻게 포격하고 포격은 24일 새벽 몇 시까지 한다라는 전투명령이 자세하게 소개되어 있어요. 이런 교과서를 두고 6.25의 책임이 남북 모두에게 있다고 거짓말을 하는 거예요. 국민들을 속이는 거예요. 국정교과서를 만들기 위해서 국민들을 속이고 있어서 알려드리기 위해서 국정교과서에, 아니, 한국사 교과서의 진실과 거짓, 이런 홍보 체험관을 서울시내 만들고, 그리고 이걸 버스에 싣고 다니면서 국민 여러분들께, 부천 시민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거예요. 또 TV 광고도 했어요. 유관순을 안 배우는 그런 교과서가 있다라고 TV 광고를 국가 예산 들여서 하고 있어요. 지금 우리가 지금 학생들이 배우고 있는 교과서 유관순 다 가르치고 있어요. 교과서에 유관순이 빠져있는 천재교육 출판사 교과서에 유관순이 빠져 있었어요. 그런데 왜 그랬냐고 물어봤더니 중학교 과정에서, 초등학교에서는 인물사 중심으로 가르치고 중학교에서는 여성 독립운동가를 한 꼭지로 따로 가르치면서 남자현 여사라든가 유관순 열사라든가 이런 분들 따로 충분히 천재교육 중학교 교과서에서 가르쳤기 때문에 고등학교에서는 3.1운동과 임시정부에 대해서 가르치기 위해서 단계별로 높은 수준으로 가르치기 위해서 빠뜨렸는데 그것을 안 가르친다고 하면 넣겠다고 그래서 다시 넣었어요. 그런데 안 가르치고 있다고 주장하면서 TV 광고까지 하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국민을 속이면 안 됩니다. 이 교과서 문제는 감출 수도 없고 지금 교과서를 펼쳐보기만 하면 금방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국민들을 속이면서 국정교과서로 가기 위한 명분, 방편을 삼는 겁니다.